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란입니다. 저 얼굴이 엄청 부었죠? 왜 이렇게 얼굴이 부었지? 오늘은 제가 되게 신기한 물건을 소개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뭐 가슴 지키는 법이나 아니면 가슴살 안 빠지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영상을 되게 많이 올렸었잖아요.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도 질문이 엄청 많기도 했고, 근데 저도 다이어트를 하고 운동을 했을 때 스포츠 브라를 초반에는 잘 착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가슴이 아랫볼륨은 크기가 큰데 이제 윗볼륨이 없는 가슴이거든요. 그런 고민을 가지고 있던 와중에 짠! 이게 뭐냐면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가슴 마사지기 벨루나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가슴이 작은 편은 아닌데 이제 볼륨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걱정이 됐었거든요. 왜냐면 쿠퍼인대라는 거는 끊어지면 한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데 가슴에 볼륨을 채워준다고 해가지고 이게 진짠가 싶었는데 진짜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저처럼 가슴에 탄력이 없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가슴이 작아서 고민이신 분들이거나 혹은 가슴에 컴플렉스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면 정말 좋은 제품이고, 이게 가슴 볼륨을 up시켜주는 그런 미용 기구인데 수술을 한 가슴이든 수술을 안 한 가슴이든 둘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추천하고 싶은 분들은 가슴 수술을 앞두신 분들, 혹은 가슴 수술을 최근에 받으셨던 분들, 그리고 저처럼 가슴 볼륨이 고민이신 분들, 혹은 모유 수유 때문에 가슴이 처지신 분들, 혹은 가슴이 작아서 고민이신 분들, 이제 크기를 조금 키우고 싶은데 수술이 무서우신 분들, 약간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솔직히 말하면 모든 여성분들이 다 사용을 할 수 있어가지고 진짜 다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벨루나라는 제품을 같이 해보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가슴 부분은 투명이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없어서 이렇게 two-way 후드 집업을 입고 왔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최근에 이제 저는 가슴 크기 때문에 고민인 것보다는 아무래도 볼륨 때문에 고민이니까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한 일주일에 오 일 정도는 꾸준히 해주고 있고요. 한 이 주가 조금 넘어가니까 확실히 뭔가 옷태가 변한다고 해야 되나? 저 원래 와이어 속옷을 안 입으면 가슴이 되게 처졌었거든요. 근데, 근데 노와이어 속옷을 입어도 가슴 볼륨이 조금씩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꾸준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아침에 충전을 시켜놓고 이제 나갔다가 들어와서 자기 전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조금 위험한 게 저는 동생이랑 같이 살아가지고 빨가벗고 이제 누워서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동생이 들어올 때 깜짝 놀랄 수도 있어서 방문을 잠그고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방문 잠그고 하세요. 혼자 사는 거 아니면. 그래서 요거는 어제 충전을 시켜놔서 초록불이 들어왔고요. 이게 흰색이 충전 중이고 그리고 초록색이 완충된 거고 사용설명서도 들어있어서 되게 하기가 편해요. 이거를 돔이라고 하는데 우측 돔, 좌측 돔이 나눠져 있어요. 여기 보면은 right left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여기 투명해. 그리고 이 돔 크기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제 얼굴만 한데 그래서 가슴이 크신 분들도 작으신 분들도 모두 사용하게 이렇게 실리콘으로 잘 붙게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이렇게 Y튜브가 있어요. 이렇게 청진기처럼 Y튜브가 들어있는데 Y튜브를 돔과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리고 필터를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 호스를 이렇게 연결하면 이 필터는 이제 가슴이나 이런 데에서 흡입되는 노폐물이나 이런 안 좋은 것들이 흡인기에 들어가는 거를 걸러주는 그런 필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고 전원을 켜고 이런 크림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크림 첫 번째 크림은 풀핀 로션이라고 이제 벨루나 이 돔의 접착력을 높여주는 그런 크림이에요. 그래서 돔을 붙이기 전에 사용하면 좋고, 그리고 이 두 번째는 부드럽고 탄력 있는 body care에 도움을 주는 크림이라고, 이거는 벨루나 돔을 사용한 후에 마사지 크림으로 사용하기 되게 좋은 크림이에요. 이런 크림도 두 가지가 들어있고 마이 벨루나라는 어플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벨루나 어플 다운받으면은 이제 연속 모드, 순환 모드, 마사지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근데 저는 자연스러운 가슴 볼륨 업을 원하기 때문에 마사지 모드로 매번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 잠들기 전에는 안 해봤는데 이제 잠잘 때, 잠잘 때 붙여놓고 자도 되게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가슴을 마사지하는 느낌보다는 살짝 부항을 뜨는 그런 느낌이에요. 가슴 주변에 겨드랑이살이나 부유방이나 아니면 막 옆구리살, 등살 이런 거, 이런 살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사용해도 진짜 좋을 것 같고, 왜냐면 그런 것들을 약간 모아가지고 가슴 볼륨업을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게 마사지기라고 하는데 어, 저는 마사지기보다는 부항 느낌에 조금 더 가까웠던 것 같아요. 부항 뜨듯이 가슴을 약간 어, 이거 말하기가 조금 민망하긴 한데 가슴 모양, 가슴을 약간 부항 뜨듯이 이렇게 쫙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볼륨업이 쫙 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진짜 딱 바스트를 잡아당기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사용 방법도 어렵지도 않은데 되게 쉽게 볼륨업을 시켜주니까 가슴 고민이신 분들은 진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다이어터 분들, 다이어트 할 때부터 이 제품 사용하면은 가슴살 최대한 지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도 다이어트 할 때 이 제품 알았으면은 가슴 처짐도 조금 덜했을 것 같고, 아무래도 가슴은 지방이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할 때 가슴살 빠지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진짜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풀핀 로션을 한 요 정도 짜준 다음에 양손에 이게 원래는 가운 같은 걸 입고 하면 좋은데 제가 가운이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일단은 후드 집업을 입고 왔거든요. 왼쪽 먼저 가슴을 다 잘 담아주는 게 중요해요. 한 오 초 정도 꾹 눌러주면 붙거든요. 다음 잘 붙었으니까 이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이렇게 마사지를 한 시간 정도 하고 돌아올게요. 안녕. 사십 분 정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요 이 번 크림을 발라주려고 합니다. 이 크림은 벨루나 그 가슴 마사지 사용하고 나서 무조건 발라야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면은 가슴 탄력이나 아니면 뭐 피부, 가슴 이런 데 피부 조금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그냥 마사지 크림으로 사용하기 좋아서 저는 어, 귀찮아서 잘 안 하긴 하는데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뭔가 이 가슴 마사지기 하고 나면은 되게 딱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확 들거든요. 시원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이렇게 가슴이 뭔가 딱 나, 딱 뭔가 누, 뭐가 잡아당긴 느낌? 위로 잡아당긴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되게 신기한 느낌인데 이거는 또 안 해보면 모르니까 다 겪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저도 이런 가슴 볼륨 때문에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저는 이거를 꾸준히 한 두 달 정도는 사용해 보려고 해요. 이게 이 주에서 사 주는 사용해야 효과가 나타나고 그리고 꾸준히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가슴 변화가 없이 그대로 갈 것 같아서 또 가슴 처지는 거는 나이 먹고 그리고 막 애기 낳고 막 모유수유하고 이러면은 더 가슴이 처지잖아요. 그 전부터 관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꾸준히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조금 민망하긴 했지만 이런 영상도 많이 기다렸을 것 같아서 아무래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는 여성분들이 훨씬 많고 그리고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다이어트를 할 때 가슴에 대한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줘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